가게 매장 구경은 딱 해봤고요. 아무래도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고 저도 좀 궁금한 부분들이 있어서 이 무인 게임샵이지만 사장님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옆에는 이제 무인 게임샵 컨셉을 위해서 <laughs> 사장님께서 직접 출연을 안 하시고 지금 바로 옆에 앉아 계신데 무인 게임샵 컨셉으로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일단 어, 저는 지금 무인 게임샵 와서 이렇게 한번 쭉 보니까 공간이 이렇게 넓진 않지만 어, 좀 뭔가 편안한 분위기를 좀 느꼈거든요. 창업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신지.
일단 처음에는 무인샵이 아니었고요. 일단은 무인샵을 하게 된 계기는 사람이 있는 시간을 자꾸 돈으로 환산하다 보니까 돈이 아, 안 되더라고요.
음. 아, 돈이 안 돼서. 아, 수익이 안 돼서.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 보니까 무인샵으로 전환하게 됐고, 약간 장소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로 개념을 잡아서 오히려 타이틀도 더 할인해서 팔 수 있게 되고,
음. 아. 이 게임샵을 요즘에 이 창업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조금 뭐 위험 부담이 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게임샵을 창업하게 된 계기는 혹시 있으실까요?
일단 코로나 때 이제 콘솔 시장이 다시 붐이 온다라는 거에 좀 고무가 됐고요.
음.
그때 좀 삐를 제대로 받았었는데 동물의 숲 보고 들어왔다가 늪에 빠졌죠. <laughs>
<laughs> 동물의 숲 열풍 때 이거 좀 수익 좀 나겠구나 싶으셨구나.
이거는 게임계의 아이폰이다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늪에 빠져버렸죠.
음.
<laughs> 지금 콘솔은 원래 삼, 사십 대 남자들이 전유물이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동물의 숲과 닌텐도 때 이제 이십 대 여성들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아, 이거 파이가 커지겠다.
맞아요, 맞아요. 음. 스위치가 그때 많이 유저가 많이 는 건 사실이고 지금 뭐 제가 알기로 뭐 백만 대 뭐 넘어서 훨씬 더 지금 많이 팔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동물의 숲의 이슈가 좀 화제가 지나가고 나서 조금 이제 판매량도 좀 감소하고,
저 이제 저는 오월 달에 젤다 기다리고 모든 게임 샵 하시는 분들이 그날 기다리고 있고 음.
아, 그걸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그때까지만 하고 접으신다는 분들도 많아요.
아, 딱 그것까지만 누리고 가겠다. 아, 안 그래도 저기 제가 저걸 봤어요. 이제 대대적으로 아주 밑에다가 써놓으셨더라고요.
네네.
문이 달라.
문이, 문이 많이 줄죠.
<laughs> 왜냐면 또 물량이 그때 가면 또 물량이 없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또 많이 요청을 했는데 많이 요청한다고 주는 것도 아니라서 저런 제품들은.
음. 아, 그 타이틀도
네, 맞아요. 잘 되는 거는 그렇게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샵마다 조금씩 다른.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디엘 아무래도 디엘이 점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디엘의 장점이 이제 출시된 날 그 새벽에 바로 게임을 즐길 수 있거든요. 바로 이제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디엘을 조금 더 선호하시는 게이머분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고, 근데 디엘이 활성화되고 있는데 이제 이런 대처는 좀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이제 패-, 아무래도 패키지 중심으로 좀 판매를 하고 계시니까.
실제로 지금 운영하시는 분들이 그거 때문에 되게 힘들어 하시고, 그나마 닌텐도 스위치가 패키지 전략을 좀 쓰는 편이어서 닌텐도 스위치 정도만 좀 유지가 되고 있고, 중고 가격이 방어가 되게 많이 돼요.
음. 맞아, 맞아. 음.
다시 팔 거를 생각하셔가지고 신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거든요.
아, 닌텐도 스위치 쪽이. 네, 네.
스위치 쪽은. 근데 이제 플스 쪽은 오히려 디엘이 많아져 버리니까 중고 방어가 안 돼요.
음. 막 확 떨어져 버리죠.
확 떨어져 버리고, 그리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도 게임 리뷰를 하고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패키지를 구해서 사서 게임하는 거랑 디엘로 해서 하는 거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어, 어.
아직 뭐 좀 아날로그 감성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장은 변하겠죠.
음.
시장은 계속 변하겠, 변할 건데 사실 넷- 넷플릭스가 되게 새로운 혁신 같은 서비스잖아요.
음. 네.
근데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넷플릭스를 그 리모컨만 돌리고 초반부만 보고 이러다 보면 저는 게임이 양산형 게임들만 너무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아, 그런 걱정도 좀 되시고.
엘든링 같은 게임들은 정말 재밌는 게임이다 보니까 중고가가 아직도 방어가 잘 되거든요.
맞아요. 저거는 지금 뭐 계속 활발하게 계속 거래가 되니까.
뭐 지금도 없어서 못 구해요. 중고차가 있다라고 해서 신차가 안 팔리는 게 아니잖아요. 중고차가 방어가 돼야 신제품도 잘 팔리는데 이 디엘이라는 거는 그걸 가늠할 수 있는 척도가 없어지다 보니 뭐 완전하게 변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저는
음. 아, 패키지는 끝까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살아있을 거다.
어느 정도 살아남을 거다라는.
저도 이제 게임 패스를 어, 저도 잘 즐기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뭐 와룡 같은 게임은 이제 게임 패스의 첫날부터 등재가 돼서 플레이스테이션용 타이틀 아무래도 좀 판매가 좀 덜 되지 않나.
아, 맞습니다. 저도 와룡을 되게 재밌게 했거든요. 평- 저도 되게 높은 평가를 했는데 제가 만약에 게임 패스에 무료로 풀린다는 거 알았으면 저도 많이 발주를 안 넣었을 텐데 발주를 좀 많이 넣었어요.
네. 네. 아, 발주 드셨어요?
손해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손해 많이 보셨어요?
네.
어.
이거 대부분이 플스랑 엑스박스를 같이 갖고 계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이제 게임샵 사장님들은 야, 다음 주에 뭐 게임 패스 뭐 올라온다더라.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비상 걸리 <laughs> 기존 재고를 어떻게든 빨리 떨어내야 되는데 이거 어, 좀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네, 그걸 체크를 해야 되는 이제 이중고죠 사실. 게임이 플스포, 플스파이브가 나눠지는데 아, 뭐가 더 잘 날까라는 고민도 해야 되는데 엑스박스 체크까지 해야 되니까 그런 상황도 다 봐야 되니까 참 힘들죠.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또 사장님들의 가장 큰 걱정거리 중에 하나가 바로 덤핑 아니겠습니까? 그 덤핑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진짜 그 게이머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게임을 구매할 수 있어서 또 좋지만 사장님 입장에서는 진짜 피를 깎는 어떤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거 어떠십니까? 덤핑이 보통 어떤 때 덤핑이 나, 자, 나는 겁니까? 보통은?
이제 유통구조에서 저희는 거의 마지막 유통구조라고 했을 때 거의 앞에 있는 유통하시는 분들이 일단 발주를 뭐 소량으로 내지 않아요.
음, 그죠. 네, 소매점, 네, 네.
그 바-, 물량을 많이 받고 뿌리는 구조인데 그분들이 만약에 판매가 안 되면은 가격 할인을 하면서 판매를 하게 되는데 이게 뭐 싸게 나와서 덤핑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일단 재고를 떨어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겁니까?
그쵸. 주식으로 따지면 손절하는 손절매예요.
아, 손절, 손절매. 조금이라도 건져야 된다.
손절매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백 퍼센트 손해보기보다는 어떻게든지 그래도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결국엔 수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게이머들이 자, 얼마나 찾느냐, 찾는 게임이냐, 아니면 외면하는 게임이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오, 어, 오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 중에 제가 시간 얘기를 드렸잖아요. 돈만 손해보면 상관이 없는데 시간을 들여가면서 <laughs> 손해를 본다라고 하면 너무 괴로워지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폐업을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나는 가게에 매번 상주하고 있는데 정작 뭐 수익은 안 나고 그러면은 오히려 마이너스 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은 네, 시간까지 내가 여기 상주하고 있는데 어, 아, 그래서 이제 좀 무인 게임샵으로 조금 전환하신.
네. 근데 시간까지 들여간다라고 하면 너무 괴로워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이제 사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이제 지금 게임 너츠의 경쟁력, 다른 게임샵들에 비해서 우리가 이건 좋다.
일단 객관적으로 다른 분들은 여덟 시에 문을 닫으셔야 되는데 저희는 한 시 반까지 하다 보니까 여덟 시 이후에 조금 그 들어오시는 고객분들이 많고,
음. 어. 야, 그거 진짜 메리트 있다. 퇴근하고 오면 좀 늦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다른 매장들은 이제 사람이 있다 보니까 오래 구경을 못 하거든요. 예전에 저희가 무인샵 하기 전에는 체류 기간이 오 분이 안 됐어요.
아, 오 분 내에 나가시고.
오 분에 나가시고 서로 뻘쭘하니까.
어. <laughs> 어, 좀 민, 민망하고 저기 쳐다보고 있고 그러니까 카운터에서.
서로 민망하니까 이제 뭐 이
어. 아무것도 안 사고 나가면 좀 그, 그렇고. 아, 그러니까.
서로 민망하니까 오 분이 채 안 됐는데 지금은 뭐 삼십 분, 한 시간.
음.
그리고 커플끼리도 많이 오시고요.
보시면서.
그래서 서로 대화하고 뭐 인터넷으로 비-, 가격 비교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좀 더 편해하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시간을 파는 개념보다 장소를 파는 개념으로 좀 바꿔가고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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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던 게 고객분들한테 어떤 특별한 경험을 줄 수 있어야 말씀하셨던 디엘 같은 편리성을 버리고 저희를 찾아주실 거다.
음. 어, 어, 어.
이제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었죠.
아. 야, 확실히 이게 이제 코로나 이후로 이제 막 사람 대면하고 이러는 거를 좀 뭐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기시고 이러니까 혼자 와서 그냥 편하게 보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아까 그 커플분 오셔가지고 뭐, 어, 여기 스플래툰 나왔다 하면서 너무 이렇게 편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사장님 계셨으면 야, 스플래툰 나왔는데. <laughs>
그래서 저희도 있을 때 손님이 오시면 손님인 척해요, 저희도. <laughs> 네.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 최근에 이제 또 폐점하는 게임샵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떤 생각 갖고 계시고 좀 게임샵들의 좀 미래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뭐 한 가지 이유는 아닐 거예요. 되게 복합적일 것 같은데, 뭐 첫 번째는 이제 대형마트에서 이제 게임들을 팔기 시작하니까 콘솔샵 이런 곳들이 이제 존재감이 희미해지는 거고, 뭐 이마트나 이런 데서 팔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아. 예.
온라인 판매가 활성화되고, 또 하나는 또 당근인 것 같아요.
네. 아, 당근. 아, 당근도 있겠네요, 진짜.
왜냐면은 당근마켓 같은 경우에 이제 그 게임샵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공통적으로 자기가 신품을 팔고 다시 중고로 매입을 하셔서 이걸로 좀 약간 수익을 유지를 하시는데, 이제 고객들도 아는 거죠.
아, 좀, 아.
당근에 이거 중고로 얼마에 팔면 되는데.
아.
왜냐면 그분들은 마진을 남기셔서 파셔야 되는데, 그럼 좀 더 싸게 살 수밖에 없는데 당근으로 팔다 보니까 이제 중고도 자기네들이 취급을 안 하게 되고 손발이 다 잘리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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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어. 음. 어.
거기에다 디엘로 또 바뀌어. 그리고 코로나 때 이제 재택근무가 활성화되면서 개발이 조금 덜 돼서 나온, 미완성으로 나오고 재미가 없는 게임들이 많다 보니 처음에 이제 과감하게 질렀다가 덤핑으로 돌아오니
음. 아, 좀 미완성으로 나오고. 아, 게임 완성도 때문에, 완성도적인 측면 때문에.
뭐 그런 게임들 뭐 하나 얘기하면 포.
포. <laughs> 그, 그, 그 금기 아닙니까? 사장님들 입장에서. <laughs> 아, 그걸로 손해 좀 많이 보셨습니까?
저는 빨리 그날, 그날따라 게임을 빨리 하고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빨리 하고, 아, 빨리 어떻게든 날려야겠다.
아, 네.
빨리 처분을 했는데, 포가 저는 호로, 호에 영향을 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호, 호라고 하면은 얼마 전에 대박 났던 그 게임. 이게 이제 포 때문에 너무 당해서 호 때 많이 딱 겁을 먹은 거예요. 사-, 점주님들이.
그럼 많이 발주를 안 넣으시고.
그래서 안 넣다 보니까 물량이 안 풀려서 오히려 프리미엄이 붙는.
음. 음.
그래서 그때 현타가 많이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손해본 걸 호그와트로 메꿔야 되는데
그 이제 걱정돼서 많이 발주는 못 넣겠고, 포 같은 상황이 또 될까봐.
막상 또 손님들은 많이 구해서 팔라 그러면 없고.
없고. 야, 어떻게 보면 진짜 뽑기 같겠네요. 막 진짜 게임도 내가 이걸 많이 얼마나 발주를 넣어야 되냐. 근데 이거 한번 이런 사례를 겪어보니까 또 겁나서 못 하겠고.
그래서 올해 가장 확실한 게임이라는 젤다 티어스 오브 킹덤도 사실 저도 이제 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어, 저거는 어. 아, 저, 저거조차.
저거조차도.
저거조차. 아, 근데 저거는 겁 안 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왜냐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포는 전 체험판 해보고 그냥 이제 이거는 아니다 생각했었거든요.
네. 아, 그쵸.
아마 사장님도 체험판 해보셨으면 어, 쉽게 이거는 발주 넣어서는 안 될 게임이라고 <laughs> 아셨을 텐데.
체험판은 저는 못하고 저는 나올 때 하는 편이에요.
아, 그럼 정식 나왔을 때 하셨구나. 어, 물론 이제 씨씨티비나 이런 거 다 있겠지만 뭐 도난 위험 뭐 이런 거는 없습니까?
네.
무인, 아무래도 무인인데.
한 번 있었고요.
아, 있었어요?
네. 한 번.
도난 사례가?
사실은 두 번 있었는데 동일인이라서 한 번이라고 말씀을 드린.
음. 아, 동일인이라서 두 번인 거예요?
네.
어.
한 번은 젤다 야숨을 훔쳐가고 두 번째 와, 와서는 포켓몬 스칼렛이랑 아르세우스를 훔쳐갔거든요.
두 개를 다.
네.
어, 근데 깡이 좋은데 어떻게 씨씨티비 다 있는 거 알면서 어떻게 가져가죠?
와우. 아, 일단 특징이 고민 안 하고 그냥 삼 분 만에 나갑니다.
음. 음.
들고. 계산하는 척은 하더라고요. 계산하는 척은 하는데 여기 계산이 다 뜨거든요, 핸드폰에.
어.
삼십 대 초반, 이십 대 후반.
아, 삼십 대 초반? 어, 그...
네. 그리고 그때는 마스크가 해제가 안 됐을 텐데 마스크를 안 쓰고 오셨어요. 얼굴 표정.
아, 마스크가 해제도 안 되는데 마스크도 안 쓰고 용기 있게 들어와가지고 그냥 게임을 쑥쑥 집어가 버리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이제 신용카드 같은 걸 인증해갖고 들어와야 되던데 그때도 그 저 시스템이 있었던 겁니까?
네. 개인정보 조-, 저장이 안 된다고 얘기는 하잖아요.
맞아요. 저장이 안 돼요.
근데 영장을 받으면은 주긴 줘요.
아.
그래서 저희는 한 개만 걸어놓는 거예요.
아, 또 몇 개 가져갈까봐.
왜냐면 물건이 많은데 두 개씩 걸어놓으면 어, 이거 없어졌나? 이럴 수도 있으니까. 딱 눈에 띄게 할라, 티게 나, 티가 나게 하려고.
아, 티가 나야 되니까. 아, 티가 안 날 수 있으니까. 아, 그러, 그런 게 또 있구나.
네, 두 개씩만 걸어놓는
야, 그렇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유인샵 할 때보다 지금이 더 편해요, 마음이. 왜냐면은 유인샵 할 때는 이 넓은 데를 계속 봐야 되잖아요.
음.
훔쳐가나 안 훔쳐가나. 근데 서로 부담되는 상황이 노출되는데 지금은 그냥 훔쳐가면 바로 티가 나니까.
아, 음, 음, 음. 아, 씨씨티비 있고 하니까.
네.
음. 좀 하시면서 좀 재밌는 그런 에피소드 없을까요? 좀 재밌었던. 음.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조금 이 무인샵을 좀 신기해 하시면서도 재밌는 행동들을 많이 하세요. 이제 무인샵이고 사람이 없다 보니까 가끔씩 이제 저도 이제 저희 아버지가 씨씨티비를 보시는데 나가실 때 이렇게 하면서 <laughs> 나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어딜요?
아무것도 안 가져간다. <laughs> 이거를.
아, 아, 나 도- 도둑 아니다. 아, 어, 진짜 그럴 수 있겠네. 의심받을 수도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나가면.
커플분들이 자주 오시는데, 아, 네네, 이제 넘치는 애정을 주체 못하시고 <laughs> 아, 예.
아, 커플이 자주 올 것 같아요, 진짜. 어. 아, 여기서? 수위, 수위, 수위가 어느 정도 됩니까?
아, 전체 연령가
아, 전체 연령가 정도? 쪽, 쪽 정도? 쪽 정도?
네, 그 정도만 하시더라고요.
아, 그 정도는 뭐.
그게 왜냐면 이걸 사줬기 때문에.
아, 고, 고맙다고, 고맙다고. 어, 여보 고마워, 뭐 이런, 이런 느낌? 어, 여보 고마워. 아니, 궁금한 게 중고가, 물론 이제 판매는 할 수 있겠지만, 매입을 어떤 방식으로 하시는 건가요? 중고 매입을.
일단 언택트고요. 고객님께서 매각을 판, 희망하시는 물건들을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시면 네.
어, 네, 네, 네. 당근처럼?
가격을 적어서 보내드리고 가게 오셔서 냅두고 가시면 제가 입금해드리는 방식으로.
아. 아, 그럼 뭐 당근이랑 똑같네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진을 좀 남기셔야 되는데, 중고로라도.
매각하시는 분들은 그거 다 감안하고 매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 저한테 매각 문의를 하시는 분은 당근하기 귀찮으신,
그치, 또 그거 귀찮을 수 있어. 또 기다려야 되고 또, 그죠? 어.
최대한 가격은 잘 드리고 있는 편이라.
음, 최대한 그래도 맞춰주시려고.
네네네네.
이제 아무래도 국내 콘솔 게임 시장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닌텐도 스위치, 그러니까 주류 아니겠습니까? 이제 엑스박스도 물론 이제 잘 후발주자로서 열심히 하고 있지만 가장 결정적인 건 이제 게임 패스라는 존재 때문에 이제 엑스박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접점이 있을까요? 게임, 국내 게임샵들이랑 좀 좋은 서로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엑스박스가 하드웨어도 팔지 않잖아요. 그 직접 판매를 하다 보니까 그것들을 다 팔아야지 이제 돈을 버는 구조인데, 우리 유통 구조를 단순화하면서 그게 이제 고객한테 간다라고 하면은 사실 여긴 필요가 없, 없는 존재가 되는 건 맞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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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판 안 하니까. 음. 만들어버리니까. 음. 그죠. 저는 게임 패스에 대해서 뭐 좋아하는 편인데, 왜냐면 거기 안에 있는 서- 게임들을 어, 이렇게 구독으로 즐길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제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막 너무 많으니까 한 십 분 해보다가 어 게임 재미없는데 <laughs> 그럼 다른 게임 또 다운받아서 또 하고, 그러니까 문화가 좀 바뀌는 듯한 느낌이 좀 어, 들더라고요.
패키지를 사면 내가 이거를 삼십 시간이나 오십 시간을 투자한다라는 개념으로 사잖아요.
네.
게임 패스나 이런 구독제로 가게 되면 두 시간, 세 시간 버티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도입부만 좀 강요, 강조를 하, 강렬하고 이제 플레이 타임도 줄여, 줄일 거고, 그러다 보면 이제 게임 퀄리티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좀 디테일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우려는 있죠.
어, 강렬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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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극장이 없어지는 존재 이유가 없어지듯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네, 이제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좋죠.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뭐 좀 뭐 월에 얼마씩 내고 뭐 양질의 게임들 뭐 하고 좋고, 또 뭐 와룡 같은 게임도 첫날 막 딱 어, 제공되고 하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게임샵 하시는 분들한테 그나마 버틸 힘을 주는 건 닌텐도죠.
닌텐도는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닌텐도는 게임 카드로, 저도 그래서 오늘 닌텐도 아, 게임 산 건데, 닌텐도는 그 감성이 있긴 하거든요. 게임, 예, 게임 카드 꽂아가지고 하는 그 감성이 있고, 가장 중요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샵을 운영할 만한 좀 매출이 나옵니까? 어떻습니까? 솔직하게.
솔직하게 작년까지는 적자였고요.
아, 적자.
작년까지 적자였고
작년까지. 어, 어. 아, 그럼 창업하거나 작년까지는 계속.
돈을 벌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돈을 나가기만 했어요, 그러면?
무인샵으로 전환하고 나서부터는 그래도 이제 계산이 서요. 제가 이제 여기 얽매이는 시간보다 물건을 더 다양하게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음. 아, 좀 발품을 파신다든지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니까. 뭐 대략적으로 뭐 예산이 뭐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뭐 대략적으로 뭐 어, 어떻습니까? 좀 낼만 합니까? 어떻게 개인이 좀? 어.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인테리어를 셀프로 할 수 있는 거는 좀 많이 했고, 네, 최대한 하고 해서 비용을 많이 줄였었고요.
응, 응. 아, 최대한 하시고. 어, 어, 어. 음.
사실 인건비가 제일 큰 요소였는데, 네, 네, 이제 그게 좀 무인으로 변경되고 나서는 부담이 확실히 좀 줄었어요.
그쵸, 그치. 달달이 나가니까. 음. 어, 어, 어. 아, 확실히 줄었고.
네, 확실히 줄어서
어, 어.
게임만 보고 샵 하시는 건 좀 비추해요.
아, 그러니까 좀 다른 것도 해야 된다.
게임이랑 샵은 달라요.
음, 음,
게임은 되게 매력적인 아이템인 건 맞는데 샵이 너무 어려운 거기 때문에 준비가 되신 분들이 하시는 게 맞고요.
음,
천오백? 천오백 정도 드렸고요.
음. 아, 여기를 전부 다 하는데요?
재고 빼고, 재고 빼고 인테리어랑 이런 것들 하는.
아, 이게 딱 주, 여기 딱 이 정도 세팅하는데 여기까지만. 어, 이게 뭐 월세 같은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운영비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이제 뭐 가게마다 다르겠지만 그거까지 다 나가면서도 이렇게 운영이 유지가 되시는 겁니까?
이게 이제 지하에 있는 이유가 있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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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나, 다른 데보다는 좀 저렴한.
<laughs> 제 상가다 보니까. <laughs> 그쵸. 이게 이제 왜냐면은 목 좋은 데 해가지고 월세 해가지고 절대로 운영할 수 있는 구조가 안 나오고요.
어, 음,
뭐 그러다 보니까 남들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고 이걸 가격으로 좀 돌려드릴 수 있죠.
음, 음, 음. 이제 이런 생각 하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실 수 있거든요. 근데 추천하고 싶지는 않으시고.
전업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전업으로는 안
아, 전업으로는 절대 안 된다.
네.
되고 뭐 부업으로 하시는 거면은 뭐 하실만 하고, 왜냐면은 이게 장점은 있어요.
부업이라, 부업으로. 음,
여기가 지하고 여기가 사람이 안 다니는 곳인데 게임 때문에 오는 거거든요, 사실. 왜냐면 이게 제가 마케팅 비용을 드릴 이유가 없어요.
음,
왜냐면은 이 게임이 출시를 하면 이 게임 사러 오는 거지, 이 게임 자체가 처음에는 좋아서 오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이 장소가 좋아서 오는 건 아니거든요.
오는 게 아니니까. 음,
게임 때문에 오는 거기 때문에 게임이 좋은 게임이 나와야 되고 재밌는 게임이 나오면 게임샵은 당연히 어느 곳에 있어도 다 될, 될 거예요.
음. 된다.
뭐 지하 육 층, 칠 층에 있어도 <laughs> 그거 사러 갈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지. 간다. 어.
근데 게임이 업, 업이 어려워지면 같이 죽기 때문에.
산업이 어려워지면. 근데 뭐 그건 뭐 어떤 사람이랑 똑같은 거니까.
그쵸.
네. 그래서 아까 앞서 게임만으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왜냐면 이게 왜냐면 그것도 너무 휘둘릴 수 있으니까.
일본 게임샵 가면은 게임만 파는 곳은 거의 없어요. 다양하게 팔고 있고 책도 팔고 서점처럼 하면서 뭐 그런 다양한 걸 팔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사실 저희가 게임샵들이랑도 사실상 경쟁 관계이긴 하지만 저희는 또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동업자 <laughs> 정신을 가지고 네, 서로 잘 됐으면 좋겠고 어려운 거 잘 버텨냈으면 좋겠고 이런 거니까 또 실제로 하시게 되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또 좋은 얘기 같이 나눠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아, 아, 그 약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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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도 주실 수 있고. 음.
네.
아, 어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저희 이 작은 가게를 찾아주신 게임두님께 <laughs> 감사의 말씀 드리고, 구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신다는 그런 니즈를 알고 오셨기 때문에 또 구독자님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그래서 뭐 관악구나 동작구 근처에 거주하시거나 방문하시는 분들 찾아주시면 저희가 또 감사한 마음으로 환영을 하겠습니다. 네.
있는데 게임도 보고 오셨다 그러면은 제가 커피라도 한 잔 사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아무것도 안 사도?
어, 아무것도 안 사도
아, 진짜? 무인인데?
아니 이게 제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갑자기 저기, 저기 밖에서 갑자기 어떤 손, 어떤 손님이 커피 이렇게 들고 있으면 그게 사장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말에.
<laughs>
이제 저는 이제 게임너츠라는 이름으로 이제 소매점도 하고 있지만 저희가 게임 리뷰도 하고 있고 게임 영상도 만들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임너츠 같은 무인 게임샵이 또 이 호점이 또 생기고 삼 호점이 생기고 해서 많은 분들이 아무래도 근처에 또 생기면 좋잖아요. 가게가 네. 동네에 있거나 하면 또 새벽 한 시까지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막 밤에 갑자기 게임 사고 싶은데 어, 와가지고 그냥 편하게 와가지고 사가실 수도 있고.
차를 갖고 오시면은 지하 주차장에 차를 대시면 세 시간 삼십 분 주차권을 드려서 기본 삼십 분 무료고요.
네.
추가로 세 시간 삼십 분 동안은 주차권을 드리니까 저기다가 이제 주차권 해가지고 냅둬 놓을 거거든요.
음. 아. 주차를 아까 보니까 지하 육 층, 칠 층 이쪽에다 해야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음.
육 층.
음.
원하시는 거나 바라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말해, 말해주시면은 너무
음.
오, 다, 오, 오, 아.
감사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무인으로 운영하는 것도 저희가 뭐 거의 첫 케이스고 앞으로 나, 어, 개척해야 될 게 많은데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손님분들께서 원하는 게 뭔지 좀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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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피드백을 좀 많이 해달라. 네, 네. 그 피드백 창구는 뭐 어떻게 어디 어느 쪽으로 하면 되나요?
그 조만간 그 키오스크 옆에 그 포스트잇 붙이는 거를 남길 거예요.
음. 아, 아, 이제 익명으로 좀 써, 써주고. 음, 오, 그거 괜찮았네. 욕 써놓고 가면 어떡하죠?
씨씨티비가 <laughs>
<laughs> 씨씨티비 있으니까 어, 특, 특정할 수 있겠구나. 어, 어. 자, 이렇게 오늘 무인 게임샵 어, 찾아뵙고 뭐 게임너츠 이렇게 찾아와서 아, 또 사장님과 어, 재밌는 대화도 나누고 또 어, 이 게임 업계에 관련된 또 어, 대화들을 이렇게 심도 있게 나눠보니까 어, 정말 가능성과 그림자 같은 측면도 볼 수 있는 시간이어서 개인적으로 아주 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게임도 구매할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즐거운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나름의 또 어떤 목표를 가지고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이 게임두를 통해서 뭐를 이루고 싶으세요?
원래는 제가 고향 내려가서 게임샵 하나 차리.
아, 고향 내려가서 게임샵 차리는 게 꿈이었다고요? 지금 화면이, 화면이 좀 무섭지만, 좀 무서운 분위기지만 어쨌든 모두 행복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어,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It gets so loud that I can barely hear.